아, 쥐어 뜯으면 안 돼. 쥐어 뜯지 마.
뺏기.
서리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. 근데 저게 또 바뀐대.
그때 그때 또 달라요?
어, 또 쌍둥이마다 더 힘든 애가 있고 덜 힘든 애가 있고 맨날 뺏기는 애가 있고 그런데 바뀐대.
설아.
설이 지금 설이 엄청. 설아, 오늘 왜 이렇게 짜증 많이 내? 설아 왜 이렇게 짜증 많이 내?
설이 지금 저 상태로 맘마를 먹겠나?
엄마한테 또 간다. 엄마한테 가는데 서, 허리가 길을 막았어. <laughs> 돌아가.
물 먹고 싶어? 아,
얘 그거 말고 그거 없어요?
먹네.
쪽쪽 빨아먹는 거?
있어. 근데 그거 소독해야 돼.
어? 허니 와서 없는다. 허니 없는다. 허니 없는다. 허니 없는다. 목이 마른가 얘가 요즘?
그리 약을 쓰는데 어찌 목이 안.
그 물컵을 아예 자주 줘볼까요?
물이 자기 양껏 못 마시니까 또 짜증나나 봐.
쪽, 쪽쪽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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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올까?
응? 그 물컵
빨대컵?
응.
물병 안 받아올 거면 내가 하나 사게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저렇게 하면 요즘에는 애들 빨대컵을 잘 먹으니까 어 놔두면 목마르면 찾아 먹더라고.
빨대컵 빨대컵 그냥 놔두면 지네가
응, 알았어. 내가 지금 전화 당장 할게. 정수 아줌마한테 맡겨갖고.
허니도 못 먹으면 오빠
영상 찍고 있었는데요. 먹일까요?
응 도와주십시오.
먹여볼까요? 알겠습니다. 어시스트 하겠습니다.
따따따따따따따따.